안녕하세요. 신약촌 침목입니다. 오늘은 유황법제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흔히 유황은 독극물로 분류되지만 이를 잘 법제하면 신비한 영단으로 바뀌게 됩니다. 인산선생은 유황법제법을 두 가지로 설명하셨는데, 오리에게 유황을 먹여 살아있는 금단으로 만들어 이용하는 방법과 유황을 직접 법제하는 금단 제조법을 설명하셨습니다. 금단을 만드는 재료는 유황과 황토, 생강 그리고 유황을 녹여낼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유황은 천연의 유황이 좋으며 황토는 심산에 거름기 없는 황토를 준비합니다. 유황법제 시 황토는 아주 중요한 작용을 하는 원료로 최고의 황토가 필요합니다. 생강 또한 중요하므로 되도록 토종생강을 준비합니다. 끓이는 용기는 동으로 제작된 용기를 써야 한다는 말이 있는데, 동으로 만든 용기가 유황법제 시 분명 좋은 작용을 할 것이라 예상은 되지만 구하기도 어렵고 주문 제작 시에도 상당한 금액을 지불해야 합니다. 그냥 주물솥을 이용해도 됩니다. 강한 열이 필요하지는 않지만 은은한 열을 낼 수 있게 주물 용기는 좀 두툼한 것이 이롭습니다. 금단 제조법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째로 자오묘유 법제법이라 하여 황토를 이용하여 사발 모양의 토기를 만들어 유황을 끓여 붓고 그 위를 황토를 덮습니다. 이때 끓여 붓는 시간을 자시해야 하고 황토 속에 굳은 유황을 꺼내 녹여 오시에 한번 더합니다. 하루에 두 번 끓여 붓는 것을 한 번으로 하고 이를 총 아홉 회 반복합니다. 총 끓여 붓는 횟수는 열여덟 번입니다. 이것을 자오묘유 법제법이라 하며, 이렇게 한 유황을 생강법제를 하는데, 생강을 가늘게 썰어 한 치 이상 두께로 하고 그 위에 작업한 유황을 올려 생강이 타서 연기가 날 정도로 흠씬 찝니다. 이를 일곱 번 반복하며 혹 유황 냄새가 나면 냄새가 나지 않을 때까지 생강법제를 반복합니다. 다른 방법은 금액단 제조법으로 약간 다른데, 유황 다섯 근을 무쇠솥에 넣고 약불로 서서히 녹이며 두 시간 이상 천천히 녹입니다. 유황을 끓여야 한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태우지 않고 잘 녹인다는 개념이 더 중요합니다. 황토 다섯 근을 물에 풀어 아주 고운 채로 수비하여 모래 등을 깨끗이 제거한 후 녹여낸 유황을 이 물에 부어 식힙니다. 황토물은 두 번 사용하고 다시 준비합니다. 시간은 황토의 기운이 충분히 작용할 수 있도록 충분히 담가둡니다. 이 과정을 두 번 반복하는 것을 일 회로 총 구 회 반복합니다.
하루에 여러 번 법제할 수도 있지만 이 역시 좌우묘유 법제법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생강법제를 하는데 세 번 반복하는 것을 오 회, 총 열다섯 번 반복합니다. 생강 다섯 근을 즙을 낸 후 황토 다섯 근을 수비한 물에 섞습니다. 이 물에 끓여 녹여낸 유황을 부화시켜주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생강을 푼 황토물은 세 번 사용 후 갈아줍니다. 법제가 끝난 후에도 유황 냄새가 가시지 않으면 냄새가 나지 않을 때까지 반복합니다. 보통 많아도 열여덟 번이면 끝납니다. 다른 방법으로 생강을 썰어 두껍게 깔고 위에 얹어 푹 찌는 법제법을 이용해도 됩니다. 황토, 생강 같은 재료나 법제 방법에 문제가 없으면 인산 선생이 말한 황토법제 구 회와 생강법제 오 회의 완벽한 금단이 만들어지지만 지금의 상황으로는 완벽한 황토나 토종생강을 구하기는 어려운 관계로 재료의 부족함을 횟수로 대신할 수밖에 없습니다. 십오라는 소연지수는 불변이고 진리로 이 횟수에서 유황은 금단으로 완성되지만 약간 남은 독기를 완전하게 제거하는 것이 맞으므로 생강법제 횟수를 늘려 대처하는 것입니다. 죽염도 구 회 때 용융하고 용융이 잘 안되면 다시 용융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두고 죽염이 열 번 열을 받았으니 진정한 죽염이 아니라며 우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죽염은 아홉 번째 용융하면 죽염 자체는 이미 완성된 것입니다. 다시 열을 받는다고 해서 이미 완성된 성분이나 성질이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용융을 한 번 더 하고 두 번 더 한다는 것은 이미 완성된 것이기에 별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다만 죽염의 순도를 좀 더 깨끗하게 하는 목적은 있습니다. 여러 번 더 용융한다고 해서 죽염 자체의 질이 좋아진다는 것은 아니겠지만 점점 깨끗해지고 순도 높은 결정이 이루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내용을 잘 알지도 못하며 이해도 못할 이상한 숫자 논리에 빠져 수없이 고심하며 실천하는 분들을 평가절하하고 비하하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닙니다. 신약인이라고 자칭하는 선무당들이 제법 있습니다. 이들은 깊이 있는 공부는 하지 않고 부족한 공부를 인산선생의 글이나 달달 외우며 제자인 척 감언이설로 아픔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현혹하여 이득을 취합니다. 인산선생의 제자는 인산선생이 남기신 글과 말을 공부하고 직접 실천하며 그 수행 가운데 얻은 경험의 지식을 전하는 사람이 진짜 인산선생의 제자입니다. 경계할 것은 경계하고 취할 것은 취하는 것이 옳습니다. 지혜로운 눈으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유황은 동물이고 이를 잘못 법제하면 해로운 것이 됩니다. 유황을 법제할 때는 충분히 공부하고 아주 세심하게 준비하여야 합니다. 잘 법제된 금단은 많은 이들을 이롭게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